위염에 좋은 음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문서를 전체적으로 읽고 나면 위염에 좋은 음식을 알아두시는 것에 기여가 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. 위염에 좋은 음식이 궁금하신 분들은 모두 읽어주시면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. 아래의 문서에서 정보를 드리겠습니다. 소화 시스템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위염에 좋은 음식이 많이 있습니다. 여기에는 바나나, 석류 및 오크라가 포함됩니다. 오크라. 위염에 좋은 음식 중 하나는 오크라입니다. 그것은 산화 방지제, 식이섬유 및 필수 아미노산의 훌륭한 공급원입니다. 또한 위벽을 보호하는 유착 방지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오크라는 또한 비타민 K가 풍부합니다. 이것은 혈액응고 효소와 뼈 강화에 중요합니다. 또한 심혈관 질환 및 당뇨병의 위험을 감소시킵니다. 바나나. 바나나는 위염에 좋은 음식입니다. 그들은 궤양을 치료하고 예방하는 좋은 방법이며 소화에도 도움이 됩니다. 그러나 의사와 상의하여 적절한 양을 섭취하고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. 석류. 석류는 항염증 및 항산화 특성을 가진 과일입니다. 과일은 일반적으로 먹어도 안전하지만 일부 사람들은 알레르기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. 석류에 알레르기가 있으면 메스꺼움, 구토, 설사 또는 피부 부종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석류 다이어트를 시작하기 전에 의사와 상담해야 합니다. 비터 멜론, 여주. 복통과 위염에 도움이 되는 과일을 찾고 있다면 여주를 살펴보세요. 이 야채는 치유력으로 유명하며 칼슘과 인이 훌륭한 공급원입니다. 또한 비타민, 미네랄 및 항산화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자문. 자문은 위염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훌륭한 과일입니다. 항산화제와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하기 때문입니다. 그것은 또한 비타민C의 아주 좋은 공급원입니다. 과일의 항산화제는 몸에서 자유 라디칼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